조금 전 오후 여덟 시를 기해 캘리포니아주 예비선거가 종료됐습니다. 공화당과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사실상 결정된 채 진행된 선거였지만 이번 선거에 유권자들의 관심은 높았습니다. 한인 유권자들의 선택을 김경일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시작된 캘리포니아주 예비선거. 한인들의 최대 관심은 민주당 대선 후보였습니다.
예, 여자분 클린턴 그 경험 있는 사람을 찍었죠.
우리 소수민족한테 많은 도움을 줄 그런 정책이고 어, 정책을 좋고 이래가지고 어, 힐러리 클린턴을 어, 선택했습니다.
클린턴이요. 왜냐하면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우리 서민들 위해서 참 좋은 일 하실 것 같고.
에이피 등에 따르면 힐러리 클린턴 후보는 사실상 민주당 대선 후보가 확정지어진 상태입니다. 그러나 버니 샌더스 후보 지지 한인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며 투표에 참여했습니다.
Bernie Sanders. Honest, he has integrity, and I really want him to be president.
For the people, um, I, I, I feel like voting for Hillary or Trump is they're more they're selfish, and I feel Bernie is more for the people, more for us.
각 투표소의 한국어 봉사자들은 오늘 한인들의 많은 참여가 기쁘고 젊은 층의 투표 참여를 기대했습니다.
한국 사람들이 할머니들이 먼 거리도 마다하고 지팡이도 짚고 이러고 와서 다 이게 투표를 하는데 어 진짜 <laughs> 감동받았어요, 저는.
오늘 화요일이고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일 끝나고 와서 투표할 것 같아요.
엘에이 한인타운의 한인 유권자들은 또 엘에이 카운티 판사직 등에 도전하는 한인 후보들을 지지했다고 말했습니다.
Korean 성 비슷하게 윤 뭐 이런 것이 있으면 또 찍고 그래서 성이 Korean 같으면 찍었어요.
여러 사람 몇 사람 나오는 한국 사람 나온 거 다 찍어 찍었죠. 우리나라 사람 잘하라고.
한국 이름들은 무조건 찍었어요. 우리 주류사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치가들이 또 필요하니까 뭐.
미겔 센테온 건가? 응, 그 사람 찍었죠. 응.
한편 아쉬운 점은 연방 상하원 등 주요 관심 선거 참여는 저조했습니다.
그냥 한국 사람 같으면 전부 우리가 후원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찍었어요.
한인 유권자들의 선택은 한인 후보라고 모두 지지한 것은 아니지만 한인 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는 지역사회의 일꾼이 당선되길 바라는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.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.